컨트리맨 S 페이버드 trim이고요. 페이버드 trim 같은 경우에 이렇게 좀 골드로 좀 포인트가 되어 있고, 클래식 trim 같은 경우에 좀 포인트가 없이 그냥 블랙으로 되어 있습니다. 페이버드 같은 경우에 이렇게 좀 휠은 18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, 아니 클래식이 페이버드는 이렇게 좀 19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, 그리고 얘는 썬루프도 안 들어가 있어요. 이 페이버드 trim 같은 경우 이렇게 썬루프도 들어가 있고, 시트 컬러도 이제 브라운 시트랑 블루 시트랑 두 가지를 중에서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. 하만카돈 스피커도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, 저 클래식 trim도 마찬가지로 하만카돈 스피커가 들어가 있고요. 가죽 시트도 보시면 굉장히 때깔도 좋고 굉장히 좀 고급스러움이 돋보이는 그런 가죽 재질로 또 적용이 되어 있고요. 이런 것도 좀 만족도가 높은 부분이고, 시트 디자인도 보시면 좀 버킷 시트처럼 좀 디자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스포티한 부분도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. 메모리 시트도 들어가 있고, 이런 게 좀, 이런 부분들이 좀 BMW 같긴 하지만은, 네, BMW 뭐 X1이랑 뭐 공유하긴 하지만 BMW랑 다르게 굉장히 좀 미니다운 이미지가 좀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. 실내 trim도 좀 틀리죠. 저 클래식이랑은 이런 것도 다른 점이고, 그리고 뭐 steering wheel의 그립감도 굉장히 좋고요. 그리고 주행할 때 가속할 때 들려오는 blow valve 사운드도 굉장히 좀 듣기도 좋고요. 이런 것도 좀 좋은 점이고, 페이버드 trim이 틀린 점이 뭐냐면은 이 실내에 카메라가 들어가 있어요. 요거 틀린 점이고, 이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는 거고, 그리고 가죽 시트도 두 가지 중에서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. 그런 게 좀 틀린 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자동 주차 기능도 있고요. 이게 지금 삼성 디스플레이 걸 쓰는데 굉장히 화질도 좋고 카메라 화질도 굉장히 좋습니다. Around view도 들어가 있고, 파노라마, 자동 세차, 저 클래식 trim은 없었던 것 같은데 3D view로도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, 카메라 화질이 굉장히 좋죠. 뭐 다 좋은데 안마 시트 같은 경우에는 한쪽만 좀 이용하실 수가 있고, 조수석이든 운전석이든 한쪽만 이용돼서 요런 게 조금 아쉽고, 뭐 통풍 시트도 없어서 그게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홈에서 네, 뭐 그 평상시 연비라든가 뭐 날씨, 총 주행거리 이렇게 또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, 굉장히 좀 뭐랄까 데이터가 뭐 사용하실 수 있는 기능들이 많기 때문에 다채롭게 좀 이용해 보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tail lamp라든가 뭐 변경하는 거는, 네, 어디 보자. 차량에서 외부 조명으로 들어가서 이제 이걸로 이제 세 가지 중에서 램프 디자인을 바꾸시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실내 카메라, 인포테인먼트 드라이브 레코드가 이겁니다. 이 실내 카메라 요걸 얘기하는 거예요. 그래서 요걸로 보시면 돼요. 그리고 뭐 휴대폰 무선 충전 들어가 있고 한쪽 이렇게 공간도 여유롭고요. 이 armrest가 열리진 않고 그냥 슬라이드만 돼서 이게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. 통풍 시트도 안 들어가 있고 마사지 기능이 있긴 하지만 한쪽만 사용이 가능하고 그런 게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. 뒷좌석 같은 경우에는 뭐 열선 시트는 안 들어가 있고 연비도 한 11km가 나와서 연비도 좋지만은 뒷좌석 같은 경우에는 뭐 열선 시트는 안 들어가 있고요. 송풍구랑 이렇게 C타입 충전구가 들어가 있습니다. 시트 재질이 굉장히 고급스럽기 때문에 무조건 뭐 브라운 시트 또는 블루 시트로 하시는 게 또 만족도가 높으실 것 같아요. 페이버드 trim은 19인치 휠이고 그 JCW는 20인치 휠이 적용이 됩니다. 피렐리 P 제로가 들어가 있고요. 또 사륜구동이라서 좀 안정적으로 주행하실 수가 있고 driving의 즐거움도 즐겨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좋은 모델이, 옵션적으로나 편의상으로나 뭐 고급스러움이나 클래식 trim보다는 이 페이버드 trim이 굉장히 좋습니다. 페이버드 trim이랑 뭐 클래식 trim 바로 출고 가능하니까요. MOU라든가 뭐 제휴사, 재구매 할인 말고는 뭐 할인은 없으니까요. No DC라고 보시면 됩니다. tail lamp도 굉장히 좀 인상적이죠. 지금 유니언 잭 등으로 이렇게 들어와 있는데 tail lamp랑 헤드램프 같은 경우는 주행 중에는 바꿀 수 없고, 정시 주행 중에는 바꿀 수가 없고 정차 중에만 바꾸실 수가 있어요.